부동산 진품명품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 분석할 매물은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 아파트 매매 물건입니다. 아, 담당자인 유복근 씨앤피 부동산 법률 중개사님으로부터 먼저 매물에 대한 기본사항 설명을 듣고 다섯 분의 패널 중개사님들과 함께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을 순차적으로 검토해 본 후에 명품 매물인지 아니면 거래 부적합한 매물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담당 법률 중개사님으로부터 매물에 대한 기본 설명을 듣겠습니다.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 소재 매매 물건이고요. 가격은 사억 원에 중개 의뢰한 매물입니다. 먼저 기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덕 주공아파트로 융자금은 채권 최고액 이억 구천팔백칠십만 원이고 공급면적은 육십일 점 육 제곱미터 십구 평형이며 전용면적은 오십오 점 팔 제곱미터 십칠 평으로 전용률은 구십 퍼센트입니다. 대지권 비율을 보면 팔만 육천칠십일 점 구 분의 칠십구 점 일로 이십사 평이고 이천십사 년 시월에 입주 가능하며 방 두 개, 욕실 한 개가 있습니다. 스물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세대수는 총 팔백팔십 세대로서 난방은 기름보일러 중앙난방이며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며 오 개 층 중에 이 층에 있습니다. 다음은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로마트와 이마트 명일점 등이 가까운 거리에 있어 쇼핑 환경 좋고요. 올림픽대로와 판교 구리간 고속도로 상일 아이씨, 서울 춘천간 고속도로에 이 분 내 진입할 수 있으며 올림픽대로 이용하여 강남으로 십오 분 내 접근 가능합니다. 또한 공해시설 일체 없으며 조금만 나가면 한강 수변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상일동 주민센터, 상일 우체국 등의 편의시설과 명일공원, 미사리 조정경기장 등이 있어 자연환경과 문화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해당 동은 육백팔 동이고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에 준공되었으며 엘리베이터 없고 단지 전체 주차대수는 육백구십삼 대이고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칠구 대입니다. 계단식 복도 구조이고 철근 콘크리트식 건축 구조입니다.
담당 법률 중개사님의 설명 잘 들었습니다. 매물 특징 설명을 들어봤는데 김우람 법률 중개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입지 여건, 자연환경, 교통, 문화환경 등이 잘 갖춰져 있어 주거지로서는 최적의 입지라고 생각합니다.
패널 법률 중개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엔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담당 중개사님이 직접 조사한 주변 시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주변 지역 시세 분석을 해보면 아파트 매매 시세는 전용면적 오십육 제곱미터 십칠 평이 사억에서 사억 이천만 원, 아파트 전세 시세는 전용면적 오십육 제곱미터 십칠 평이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 아파트 월세 시세는 전용면적 오십육 제곱미터 십칠 평이 보증금 사천에서 사십삼만 원에서 오십만 원 형성되어 있고, 주변 지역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아파트 전용면적 육십오 제곱미터 십구 점 육 평이 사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연립 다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제곱미터 십오 점 사 평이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된 사실이 있습니다. 시세 판단을 위한 조사 분석 시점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시세 조사 결과 주변 시세 수준의 적정 가격으로 판단됩니다.
아, 김근태 법률 중개사님, 아, 담당자로부터 시세조사 분석 의견을 들었습니다. 아, 패널 중개사님의 판단은 어떻습니까?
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내역과 케이비국민은행 시세 등을 참조해보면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시세 분석 조사가 정확하고 적정한 시세라고 판단됩니다. 하지만 시중 매물 중 삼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는 매물도 있으므로 가격을 조금 내리면 쉽게 팔릴 물건으로 판단됩니다.
아, 그럼 이번엔 매물의 입지에 대해서 담당 중개사님으로부터 보다 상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물건의 상태를 분석 프로그램인 삼 등 십 분법에 의해 분석하면 열악한 상태 중 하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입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중교통을 보면 고덕 사회체육센터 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일 분 내 거리에 있고, 지하철 오 호선 상일동역이 도보로 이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주차장은 공용주차시설을 이용하고 최근거리에 고일초등학교, 상일중학교, 상일미디어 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담당 중개사님, 이번엔 부동산 법률 분석의 핵심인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등기부 공시권리 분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유권란을 보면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압류, 경매, 신탁등기 없으며 소유권 이외의 권리를 보면 저당권은 채권 최고액 이억 구천팔백칠십만 원이 설정되어 있고 이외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기임차권, 권리질권은 일체 없습니다. 다음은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미공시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치권, 법정지상권, 점유권, 분묘기지권, 특수지역권은 성립 여지가 없고 대항력 임차권은 보증금 일억 원에 임차인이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백이십일 개 공법에 의해 사용, 수익, 처분을 규제받고 있습니다. 아, 공법 규제를 확인하지 않으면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경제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 담당 중개사님, 이번엔 공법상 이용 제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기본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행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법령에 의해 단독, 다중, 다가구, 아파트 연립, 다세대, 일종군생은 허용되어 있고 이종군생 판매시설 중 도매, 소매, 상점, 문화집회시설은 조례에 의해 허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령에 의해 교육연구, 노유자시설, 종교시설은 허용되어 있고요. 조례에 의해 운동시설, 병원, 교육연구, 학원, 수련시설, 일반공장, 위험물시설, 자동차시설, 동식물시설, 창고시설은 허용될 수 있습니다. 기본 용도지역의 추가 공법상 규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시지역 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특별계획구역입니다. 고덕 택지지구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 도로 및 어린이공원에 저촉되어 있습니다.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에 의해 대공방어 협조구역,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비구역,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과밀억제권역, 학교보건법에 따른 상대정화구역 및 학교 환경위생 정화구역, 한강수계법에 따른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 지역입니다. 공법상 이용 규제에 대해서는 중개의뢰 시의 법률문서에 의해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계약 체결 시에는 법률문서로 확인설명서를 교부하겠습니다.
유복근 담당 법률중개사님, 물건 분석과 설명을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섯 분의 패널 중개사님들은 지금까지 매물에 대해 입지 분석에서부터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분석 결론을 도출할 시간입니다. 객관적 제삼자 입장에서 항목별로 각자의 판단을 씨앤피 온라인 평가 코너에 올려주십시오.